저는 요즘도 매일 아침에 달리기를 하고 있는데요. 추운 날씨에도 제가 어떻게 야무지게 달리기를 할 수 있었을까요? 겨울철에도 신을 수 있는 러닝화와 러닝 아이템들을 오늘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겨울철 달리기가 처음이시거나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되신 러너분들이시라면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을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그리고 지난번에 이어서 달신사를 구독해주신 신사숙녀님을 위한 댓글 이벤트를 준비하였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가장 먼저 러닝화입니다. 겨울철 러닝화의 특징은 두 가지를 기억하세요. 어퍼가 두꺼울 것, 그리고 접지력이 좋을 것. 먼저 어퍼가 두꺼운 러닝화, 다시 말해서 통기성이 아쉬운 러닝화가 되겠습니다. 여름에는 이런 러닝화가 불이었다면 지금 같은 계절에는 분명히 호가 될 것입니다. 대체로 데일리 러닝화 중에 쿠션화가 여기에 속하는데요. 데일리로 자주 신다 보니까 내구성이 좋아야 하기 때문에 이중 어퍼나 두꺼운 소재를 사용하여 착화감을 좋게 하기 위한 니트 소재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제가 체중이 좀 나가는 편이다 보니까 쿠션화를 위주로 신어서 쿠션화만 거의 20켤레 이상 신어본 것 같습니다. 겨울철에 제가 손이 정말 많이 가는 러닝화를 브랜드랑 모델을 잠깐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뉴발란스의 모 V4 1080 버전 13, 그리고 호카 클리프톤 9, 그리고 나이키의 인피니티 런 4, 인빈서블 런 3. 이 친구들은 갑피가 어느 정도 두껍기도 하고 통기성이 살짝 아쉽습니다. 겨울에 신기에 괜찮은 러닝화 되겠습니다. 근데 정말 날이 추운 날에는 저는 아식스 러닝화를 신는데요. 아식스 러닝화 중에 젤 님버스 26 그리고 노바블라스트 4, 이 두 개는 정말 강추합니다. 아식스는 부드러운 midsole과 안에 오솔라이트 인솔이 만나면서 쿠션감은 정말 고급지지만 이렇게 마찰이 일어나면서 발바닥 쪽에 열감이 다른 브랜드들보다 유독 심한 편인데요. 여름에는 정말 손이 안 가는데 추운 날에는 이 부분이 정말 장점으로 작용하면서 발에 핫팩을 댄 것처럼 따뜻해집니다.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러닝화는 러닝화입니다. 다른 운동화에 비해서는 통기성이 훌륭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겨울에 그냥 걷거나 아니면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발이 시려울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템포 러닝화나 레이싱화의 경우에는 가벼워야 하고 장시간 달리기를 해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어퍼를 얇게 해놨어요. 그리고 구멍이 송송송송 뚫려 있죠. 발의 열감을 빠르게 빼줘야 하기 때문에 통기성에 매우 신경을 썼습니다. 따라서 겨울철에 이런 러닝화를 신을 경우에는 스포츠 테이프를 사용하여 덧대주면 따뜻한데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겨울에도 꼭 신어야 된다. 대회를 앞뒀거나 아니면 질주하고 싶은 그런 날이다. 이런 식으로 바람을 막아주는 거죠. 그리고 접지력 측면에서 본다면 겨울철 러닝화로 푸마 브랜드를 추천을 안 드릴 수가 없는데요. 포레버런, 벨로시티, 디비에이트, 그 다음에 매그니파이 등 대부분 인기 있는 러닝화 모델에는 이렇게 푸마 그립이 적용되어 있는데 로드 러닝화 중에서는 최상의 접지력을 자랑합니다. 그리고 달리기 할 때 최악의 상황이 무엇일까요? 눈이 정말 많이 내리고 있고 쌓이기 시작한다거나 아니면 날이 추워서 내린 눈이 녹지 않은 상황일 때일 겁니다. 그럴 때에는 트레일 러닝화를 추천드리는데 그 이유는 outsole lug 한번 보세요. 이렇게 울퉁불퉁하니 접지력을 최대화했습니다. 근데 이런 상황이 자주 있는 건 아니다 보니까 트레일 러닝을 안 하는 입장에서는 비싼 거 사기에는 아깝기 때문에 가성비로 괜찮은 트레일 러닝화 두 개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발볼이 좁으신 분은 푸마의 패스트트랙을 추천드립니다. 내구성도 좋고 무엇보다 가성비가 최고입니다. 눈이 많이 내렸을 때나 가볍게 산을 타기에도 괜찮고 gorpcore 느낌으로 평상시에 패션 아이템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처럼 발볼이 좀 있으신 분에게는 푸마 보야지 2 이거 괜찮습니다. 이미 오래도록 달리기 하신 러너분들 사이에서는 꽤 유명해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트레일 러닝화 치고 쿠션도 좋고 바닥 보세요. 큼직한 러그, 그리고 어퍼에 고어텍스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적당한 방수와 방풍의 효과가 있습니다. 저와 같이 이제 막 트레일 러닝에 관심이 생긴 러너분이시라면 입문화라도 괜찮기 때문에 겨울철에 활용도 가능하고 트레일 러닝화로서도 충분히 괜찮은 녀석이기 때문에 추천드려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게 쿠션이 진짜 좋아요. 그리고 사실 제가 생각하는 겨울철 달리기의 가장 큰 문제점 중에 하나가 눈이나 비가 온 후에 땅이 질퍽거리거든요. 물 웅덩이를 밟는 날에는 세탁을 해도 잘 닦여지지 않기 때문에 아끼는 러닝화를 신기가 매우 부담스럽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럴 때만 사용하는 러닝화가 따로 있는데요. 바로 비그레이드 러닝화입니다. 새 상품이지만 미세 변색이나 오염이 있어 좀 더 저렴하게 판매하는 러닝화인데 이렇게 정말 작은 오염이 있는 것도 있지만 이렇게 오염이 심한 상품들도 더러 있거든요. 이런 것들을 슈퍼 세일 카테고리로 묶어놨는데 훨씬 더 저렴하기 때문에 인기가 아주 많습니다. 외관보다는 기능적인 게 우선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는 아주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고정 댓글에다가 남겨놓을 테니까 한번 구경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겨울철에 사용하면 좋은 방한 러닝 아이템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일단 모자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모자는 햇빛을 가리기 위해 캡을 쓰시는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귀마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귀돌이라고 하죠. 귀돌이 같은 걸 쓰셔도 되고 아니면 헤어밴드를 이렇게 확장을 해가지고 귀까지 덮는 이런 제품을 사용해도 됩니다. 선크림을 잘 바르고 비니를 쓰는 편입니다. 머리도 따뜻하고 귀까지 커버할 수 있어서 좋고요. 대신에 선크림을 잘 발라야 되겠죠. 이렇게 해서 10,000원에 두 개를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찬바람이 눈에 바로 들어올 수 있는 걸 막기 위해서 고글을 사용하고 있고요. 눈이나 그리고 천에 비친 반사광을 차단하기 위해서 이렇게 고글을 쓰고 있습니다. 눈이 안 좋으신 분들은 이렇게 도수 클립이 적용되는 고글을 선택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냥 이렇게 나와 있는 기성품에 도수를 넣는 경우에는 가격이 2배, 3배 비싸지더라고요. 그래서 고글이 10만원이라고 하면 렌즈값만 2, 30만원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오클리 고글을 아울렛에서 정말 저렴하게 구매를 하고 오클리 취급하는 안경점에 찾아가서 5만원대에 이 클립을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조립을 하여 사용하고 있습니다. 귀돌이를 하면 이거 고글을 쓰기가 조금 어려운데 이렇게 비니를 쓰면 이렇게 고글을 쓰기가 편해 가지고 저는 비니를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머리에 열이 빠져나가는 거를 비니가 훨씬 더 잘 막아줍니다. 다음은 강추위의 경우에는 이렇게 마스크를 쓰는 편인데 이게 정말 답답할 것 같지만 윗부분에 이렇게 구멍이 송송송송 나 있어 가지고 숨을 쉬는데 크게 불편함은 없습니다. 그래서 코를 통해서 기관지와 폐로 들어가는 경우에는 적당히 온도가 데펴져서 들어오기 때문에 괜찮은데 겨울에는 조금 뛰다 보면 콧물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코 하나로만 숨쉬기에는 어려워지면서 입을 들이마시는 경우가 많이 생깁니다. 이럴 때 이 마스크로 한번 공기를 거쳐서 들어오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이 제품은 나루마스크 X5인데요. 이렇게 귀에 걸 수 있게 해가지고 잘 흘러내리지 않도록 고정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마스크가 없으면 이런 넥 워머를 목을 감싸주고 올려서 마스크를 사용해도 무방하겠습니다. 다음은 상의인데요. 상의를 선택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보온성과 통기성입니다. 제가 작년에는 얇은 옷을 여러 겹을 입고 달리기를 했는데 저는 좀 땀이 많이 나가지고 기능성 티를 이렇게 입어도 많이 젖더라고요. 그래서 저의 경우에는 잘 맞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러닝은 연속성이 중요한데 중간중간 입었다 벗었다 상황에 맞게 해주지 않으면 안에 땀이 많이 차가지고 오히려 더 추워질 수 있으니까 저처럼 땀이 많이 나는 경우에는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바로 유튜브 런업TV의 송PD님께서 추천해주신 러닝 상의인데요. 이게 너무 괜찮더라고요. 바로 이 제품 뉴발의 히트 그리드 반 집업입니다. 가격은 99,900원으로 적지 않은 가격이지만 겨울철 건강관리를 위해서 아낌없이 저는 투자했습니다. 특히 지금 같은 날씨 영상 5도에서 영하 5도까지는 저는 이거 하나만 입고 있습니다. 이렇게 뒤집어 보면 플리스가 전체에 있습니다. 이렇게 약간 엠보싱 같은 느낌이 나는데 이게 맨살에 닿으면 굉장히 따뜻합니다. 이런 소재가 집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겨울철 아웃도어 긴팔 상의 위주로 한번 찾아보세요. 그리고 달리다가 안에 땀이 나기 시작하면 이 네모난 플리스 주변으로 격자 무늬가 이렇게 있어요. 테두리가 있는데 이쪽으로 땀이 맺히면서 이렇게 밖으로 빠르게 발산시켜줘서 건조를 시켜줍니다. 만약 뛰다가 땀의 양이 많아진다면 이렇게 반집업을 확 열어주면 빠르게 수분을 날릴 수가 있고 환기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들어온 공기가 배 쪽으로, 등 쪽으로 빠지기 때문에 수분이 많이 차 있는 것들을 빠르게 건조시킬 수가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 하나는 이게 반지업의 장점이 하나 더 있는데, 이렇게 목을 따뜻하게 감싸줘 가지고 이 옷을 입을 때는 넥 워머가 굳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영하 5도 이하에서는 드디어 조끼가 등장합니다. 조끼가 좋은 게 일단은 뭐 경량 패딩이나 이런 걸 입었을 때는 팔치기가 좀 어렵잖아요. 그래서 팔치기가 좀 수월하고, 더우면 반집업과 마찬가지로 살짝 이렇게 내려서 같이 환기를 쉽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유용합니다. 지금보다 온도가 더 떨어져서 영하 10도 정도의 추위다. 그럴 때는 이렇게 얇은 바람막이를 하나 밖에 더 입을 예정입니다. 바람막이 위에 조끼를 입는 경우가 있는데 이건 별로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땀이 나기 시작하면 조끼를 열어도 바람막이 안에 있는 열기가 환기가 잘 안 되기 때문에 바람막이를 또 열어서 허리에 묶을 때 좀 어렵거든요. 그래서 바람막이를 조끼 위에 이렇게 입으면 열거나 아니면 좀 덥다 싶으면 쉽게 묶어주면 열을 빼주기가 되게 용이합니다. 왜냐하면 조끼는 이쪽에서 열기가 계속 빠지고, 이거 아까처럼 열어주면 이 안에 공기 순환이 잘 되기 때문에 통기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더울 때는 바람막이를 이렇게 띄다가 묶어주고 조끼로 이렇게 조절을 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 이렇게 안에 있는 열을 빼주기가 좀 더 수월합니다. 그리고 하의는 이렇게 레깅스를 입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두꺼운 레깅스 있거든요. 이런 거 아니면 핏이 좀 타이트한 소재, 이런 추리닝, 좀 타이트한 추리닝 같은 거 입으셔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이렇게 펑퍼짐한 그냥 그런 트레이닝복 같은 거를 입으면 저희 경우에는 이제 허벅지끼리 이렇게 맞닿으면서 양쪽이 쓸려서 매우 아픕니다. 그러면 무의식적으로 다리를 이렇게 벌려서 뛰게 되면서 이제 팔자 모양으로 달리게 되더라고요. 저와 같은 분들이 계시다면 레깅스를 최대한 붙는 거 입고, 아니면 추우면 그 위에 이렇게 반바지 하나 더 입어주면 아주 따뜻하게 달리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리는 계속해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안 춥거든요. 그래서 그냥 레깅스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뛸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장갑입니다. 장갑은 솔직히 아무 장갑을 사용해도 상관은 없지만 그냥 뭐 요술 장갑 있잖아요. 뭐 시중에 파는 그런 거 싼 거 저렴한 거 사용해도 되고요. 아니면 이제 러닝 장갑으로 나온 걸 저는 쓰고 있는데, 이게 처음에 달릴 때는 약간 손이 시렵습니다. 이게 열기가 잘 배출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거예요. 통기성이 그래서 좋습니다. 저희 경우에는 이렇게 1km만 달리면 손이 금방 따뜻해져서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조금 더 두꺼운 장갑을 끼면 저의 경우에는 처음에는 좋지만 나중에 손에 땀이 많이 나면서 이게 마르지가 않아서 문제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손이 땀이 많이 없고 특히 손이 차가우신 분들은 좀 더 두꺼운 장갑을 사용해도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날이 너무 추우게 되면 이제 손끝이 좀 추운 경우 있어요. 러닝용 상의가 이렇게 구멍이 뚫려서 이렇게 손이 나와 있는 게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장갑을 꼈는데도 이제 손끝이 시린 부분은 이렇게 넣어도 되지만 더 이렇게 디테일하게 나온 거는 이렇게 막아주는 기능이 러닝 상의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고서 뛰시게 되면 더 따뜻하게 뛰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일반적으로 그냥 이렇게 손끝에만 좀 춥기 때문에 살짝 이렇게만 해줘도 하나도 안 추워요. 따뜻하게 달릴 수 있고, 그 다음에 워밍업이 좀 끝나고 손이 좀 데펴졌다 그러면은 땀이 여기에 고여있지 않게끔 바로 빼줘가지고 이렇게 달리게 되면 통기성도 잘 되고 축축하지 않게 오래 달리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 채널이 드디어 구독자가 5,000명이 넘었습니다. 그래서 작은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오늘 소개한 방한용품 중에 넥 워머는 3분, 러닝용 장갑은 1분, 그리고 귀도리 이 헤어밴드 2분, 그리고 푸마 러닝화, 오늘 소개한 푸마 러닝화 중에 2분, 그리고 비그레이드 러닝화, 새 상품이지만 미세 변색이나 오염이 있어가지고 조금 저렴하게 판매하는 비그레이드 러닝화를 2분 해서 총 10분을 추첨하여 선물을 증정하겠습니다. 이벤트 참여 방식은요, 일단 저희 채널을 구독해 주셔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댓글에 여러분의 겨울철 달리기 노하우나 견해를 간단하게 적어주시고요. 댓글 마지막에 전화번호 마지막 4자리를 함께 적어주시면 됩니다. 본인의 전화번호를 꼭 적어주셔야 하며 당첨자에 한해서 제가 본인 확인을 하고 상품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기간은 2024년 12월 31일까지 달린 댓글에서 무작위로 10명을 추첨을 할 거고요. 1월 2일 날 제가 이제 커뮤니티 글을 통해서 당첨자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중복 당첨은 무효 처리되니까요. 이 점 참고하셔서 하나의 댓글만 달아주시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종종 이벤트를 진행할 테니까요. 지금처럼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다음에 또 가성비 러닝화와 러닝용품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